인생의 찻잔. 무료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삶에서 찾을 수 있는 즐거움과 행복으로 가득한 인생의 찻잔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여러분과 함께 삶의 지혜를 나누는 소중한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오늘은 노년을 지혜롭게 보낼 수 있는 방법에 대해 지금까지도 건강을 유지하며 활기차게 생활하고 계시는 김영호 할아버지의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경기도 외곽 작은 마을, 푸른 들판이 펼쳐진 곳에 김영호 할아버지가 살고 계십니다. 그의 인생은 역경과 희망, 그리고 끊임없는 배움으로 가득합니다. 75세의 나이에도 불구하고 그는 여전히 삶에 대한 열정을 잃지 않은 특별한 노인입니다. 김영호 할아버지의 집 마당에는 계절마다 다른 꽃들이 피어납니다. 봄에는 진달래와 개나리, 여름에는 장미와 백일홍, 가을에는 국화, 겨울에는 동백꽃이 그의 일상을 아름답게 장식합니다. 이 꽃들은 단순히 보기 좋은 장식이 아닙니다. 그에게는 인생의 각 계절을 상징하며 매 순간 새로운 아름다움을 발견할 수 있다는 깨달음을 주는 소중한 존재들입니다. 김영호 할아버지는 6.25 전쟁 이후 가난한 농부의 아들로 자랐습니다. 어린 시절부터 힘든 노동과 생존을 위해 싸워왔던 그는 교육의 기회조차 제한적이었습니다. 그러나 그의 끈기와 노력은 평생을 관통하는 원동력이 되었습니다. 15살 때 김 할아버지는 가족을 돕기 위해 학업을 포기하고 농사일에 전념해야 했습니다. 하지만 그는 밤늦게까지 촛불을 켜고 독학으로 공부를 이어갔습니다. 그 시절 배운 한자와 역사 지식은 지금도 그의 자랑거리입니다.
어려운 환경이 오히려 저를 더 강하게 만들었어요. 포기하지 않는 법을 배웠죠.
라고 그는 회상합니다. 서울로 올라와 건설 현장에서 일하며 가정을 일구었고 두 자녀를 대학에 보내는 성과를 이뤄냈습니다. 힘든 육체 노동 속에서도 가족에 대한 사랑과 책임감을 잃지 않았던 그의 모습은 지금도 자녀들에게 귀감이 됩니다. 건설 현장에서 시작해 작은 건설회사의 현장 감독까지 올랐던 김할아버지는
매일 아침 출근할 때마다 오늘도 안전하게 열심히라는 말을 되뇌었어요. 그 마음가짐이 저를 지탱해 주었죠.
라고 말합니다. 그의 성실함과 책임감은 동료들 사이에서도 정평이 나 있었고 이는 그의 인생 후반기에도 큰 자산이 되었습니다. 김영호 할아버지의 건강한 노년을 위한 일상혁명은 지금도 현재 진행형입니다. 김영호 할아버지는 아침 루틴을 어떻게 시작하고 계실까요? 김영호 할아버지의 아침은 급하지 않습니다.
오전 6시 부드러운 스트레칭으로 하루를 시작합니다. 침대에서 천천히 일어나 몸의 각 부위를 이완시키고 호흡을 깊게 가다듬습니다.
예전에는 벌떡 일어나 바로 일을 시작했죠. 하지만 그렇게 하면 오히려 하루 종일 피곤하더라고요.
김할아버지는 천천히 시작하는 아침이 전체적인 하루의 질을 높인다고 믿습니다. 그는 특히 발가락부터 시작해 머리까지 천천히 스트레칭하는 것을 즐깁니다.
마치 내 몸에 인사를 하는 것 같아요. 오늘 하루도 잘 부탁해. 라고 말이죠.
그 후에 매일 아침 10분간 명상을 통해 마음의 평화를 찾습니다. 감사일기에는 작은 일상의 기쁨들을 기록하며 긍정적인 에너지를 채웁니다. 김할아버지는 명상을 통해 과거의 후회나 미래에 대한 불안에서 벗어나 현재에 집중하는 법을 배웠습니다.
명상을 하면 마음이 맑아지는 걸 느껴요. 그리고 감사일기를 쓰면서 하루하루가 얼마나 소중한지 깨닫게 되죠.
그의 감사일기에는 오늘 아침 들은 새소리, 이웃과 나눈 따뜻한 인사, 맛있게 먹은 점심 식사 등 소소하지만 의미 있는 순간들이 가득합니다. 김영호 할아버지는 균형 잡힌 식단 관리를 철저하게 이어가고 있습니다. 김 할아버지는 젊었을 때 불규칙한 식사와 과식, 술과 담배로 인해 건강에 적신호가 왔던 경험이 있습니다. 그 후 식습관을 완전히 바꾸기로 결심했고 지금의 건강한 식단을 유지하게 되었습니다.
음식은 우리 몸의 연료예요. 좋은 연료를 넣어야 몸이 잘 돌아가죠.
그는 특히 제철 채소를 활용한 요리를 즐깁니다. 텃밭에서 직접 기른 상추, 고추, 토마토 등으로 만든 샐러드는 그의 식탁에서 빠지지 않는 메뉴입니다.
내 손으로 기른 채소를 먹으면 그 자체로 보약이 되는 것 같아요.
김할아버지에게 운동은 특별한 것이 아닌 일상의 일부입니다.
굳이 헬스장에 가지 않아도 우리 주변엔 운동할 거리가 많아요.
그는 매일 아침 마을 한 바퀴를 돌며 이웃들과 인사를 나누고 새소리를 들으며 하루를 시작합니다. 텃밭 가꾸기는 그의 또 다른 즐거움입니다.
흙을 만지고 식물을 돌보는 것만으로도 좋은 운동이 돼요. 게다가 정신 건강에도 매우 좋죠.
마을 노인의 봉사활동과 복지관 서예 수업, 주말 가족과의 소통 시간도 거르지 않습니다.
나이 들었다고 집에만 있으면 금방 늙어요.
김할아버지는 활발한 사회활동이 노년의 삶을 풍요롭게 만든다고 믿습니다. 그는 매주 화요일 마을 노인회에서 독거노인 도시락 배달 봉사를 합니다.
나보다 더 어려운 분들을 돕다 보면 제 삶에 감사하게 되고 보람을 느껴요.
복지관에서 배우는 서예는 그의 또 다른 낙입니다.
붓을 잡고 글씨를 쓰다 보면 시간 가는 줄 모르겠어요. 집중력도 좋아지고 마음의 평화를 얻을 수 있죠.
그의 서예 작품들은 이제 집 안 곳곳을 장식하고 있습니다.
김영호 할아버지는 6개월마다 종합건강검진을 받으며 의사와 상담을 통해 건강 상태를 꾸준히 체크합니다. 김 할아버지는
건강은 잃고 나서야 그 소중함을 알게 되는 경우가 많아요. 하지만 그땐 이미 늦죠.
라고 말합니다. 그는 정기검진을 통해 작은 변화도 놓치지 않으려 노력합니다.
의사 선생님과의 대화도 중요해요. 검진 결과를 바탕으로 생활 습관을 어떻게 개선해야 할지 조언을 들을 수 있거든요.
고혈압, 당뇨 등 만성질환에 대한 약물을 규칙적으로 복용하고 부작용에 주의를 기울입니다.
약은 칼과 같아요. 잘 쓰면 약이 되지만 잘못 쓰면 독이 될 수 있죠.
김 할아버지는 약물 복용 시간을 철저히 지키고 복용 후 몸의 변화를 꼼꼼히 관찰합니다. 그는 약봉지에 큰 글씨로 복용 시간과 주의사항을 적어두는 등 세심한 주의를 기울입니다. 부정적인 생각을 줄이고 긍정적인 마음가짐을 가지려고 노력합니다.
나이 들수록 마음 관리가 더 중요해져요.
김 할아버지는 스트레스 관리의 중요성을 강조합니다. 그는 특히 가족과의 소통을 중요하게 여깁니다. 매주 일요일 저녁 자녀들과 손주들이 모여 함께 식사를 하는 시간은 그의 한 주를 행복하게 마무리하는 중요한 순간입니다.
손주들과 이야기를 나누다 보면 제가 오히려 더 젊어지는 것 같아요. 그들의 꿈과 고민을 들으면서 제 젊은 시절을 떠올리기도 하고 새로운 세상을 배우기도 하죠.
취미 활동도 그의 스트레스 해소법 중 하나입니다. 서예 외에도 그는 최근 스마트폰으로 사진 찍기에 관심을 갖게 되었습니다.
일상의 작은 순간들을 사진으로 남기는 게 즐거워요. 그리고 그 사진들을 보면서 하루를 되돌아보는 것도 좋은 명상이 되더라고요.
인생은 달리기가 아니라 걷기다. 천천히, 그러나 꾸준히 나아가라. 이는 그가 평생 실천해온 삶의 철학입니다. 빠르게 움직이기보다는 현재의 순간을 음미하고 작은 일에 감사하며 살아가는 지혜를 보여줍니다. 김할아버지는 이 말을 자주 주변 사람들에게 들려줍니다.
젊은 사람들을 보면 항상 바쁘게 살아가는 것 같아 안타까워요. 빨리 가는 것보다 중요한 건 제대로 가는 거예요. 그리고 가는 동안 주변을 둘러볼 줄 아는 여유가 필요하죠.
그는 또한 젊은 세대에게 실패를 두려워하지 말라고 조언합니다.
제 인생에서 가장 큰 교훈은 실패로부터 얻었어요. 실패는 끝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이에요. 넘어져도 다시 일어설 수 있다는 믿음이 중요합니다.
김할아버지는 자신의 경험을 바탕으로 노년기를 맞이하는 이들에게도 조언을 아끼지 않습니다.
나이 들었다고 해서 삶이 끝난 게 아니에요. 오히려 새로운 가능성의 문이 열리는 거죠. 지금까지 살아온 경험을 바탕으로 더 풍요롭고 의미 있는 삶을 살 수 있어요.
75세의 나이에도 김영호 할아버지는 여전히 배움을 멈추지 않습니다. 스마트폰 사용법을 배우고 손자들과 인터넷으로 소통하며 새로운 기술에 도전합니다.
처음에는 스마트폰이 참 어렵더라고요. 하지만 포기하지 않고 조금씩 배워나갔죠. 이제는 손주들과 영상통화도 하고 인터넷으로 정보도 찾아볼 수 있어요.
그의 이런 노력은 단순히 기술을 익히는 것을 넘어 세대 간 소통의 다리를 만드는 역할을 합니다. 최근에는 유튜브를 통해 세계 각국의 문화와 역사를 공부하고 있습니다.
젊었을 때는 여행을 많이 못 다녔는데 이렇게라도 세계를 볼 수 있어 감사해요. 배움에는 끝이 없다는 걸 실감합니다.
김할아버지의 이야기는 단순한 생존을 넘어 삶을 즐기고 향유하는 진정한 의미를 보여줍니다. 그의 하루하루는 새로운 도전과 발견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매일 아침 눈을 뜰 때마다 오늘은 어떤 새로운 것을 배울까? 하고 생각해요. 그런 기대감이 저를 더 젊고 활기차게 만들어주는 것 같아요.
김할아버지는 규칙적이면서도 다양한 활동으로 채워진 하루를 보냅니다.
매일 비슷한 일과를 반복하지만 그 안에서 새로운 것을 발견하려고 노력해요. 오늘 본 꽃의 모습이 어제와 다르고 매일 읽는 책에서도 새로운 깨달음을 얻죠.
김영호 할아버지가 전하는 행복의 비결은 감사하는 마음 갖기, 꾸준한 학습 관계의 중요성, 건강관리, 긍정적 사고, 봉사와 나눔, 현재에 충실하기라고 말합니다. 김영호 할아버지의 삶은 노년기를 어떻게 보내야 하는지에 대한 훌륭한 본보기가 됩니다. 그의 이야기는 나이는 단순히 숫자에 불과하며 마음가짐과 생활 습관이 진정한 삶의 질을 결정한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제 인생의 황금기는 바로 지금입니다.
김할아버지의 이 말은 노년의 삶이 얼마나 아름답고 의미 있을 수 있는지를 잘 보여줍니다. 이는 우리 모두에게 나이에 상관없이 풍요롭고 행복한 삶을 살 수 있다는 희망과 용기를 줍니다. 75세의 나이에도 김할아버지는 여전히 미래를 계획하고 있습니다.
나이 든다고 해서 꿈을 포기할 필요는 없어요. 오히려 더 과감하게 도전할 수 있죠.
그는 최근 자신의 인생 이야기를 책으로 남기기로 결심했습니다.
제 경험이 누군가에게 도움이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특히 어려움을 겪고 있는 젊은이들에게 희망을 줄 수 있길 바라요.
김영호 할아버지의 이야기는 노년의 삶이 결코 쇠퇴의 시기가 아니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오히려 그의 삶은 지속적인 성장과 새로운 가능성의 시기로 가득 차 있습니다.
나이는 그저 숫자에 불과해요. 중요한 건 마음가짐이죠. 매일 아침 거울을 보며 오늘도 멋진 하루를 만들자고 다짐해요.
그의 이 말은 나이에 상관없이 모든 이에게 삶의 영감을 줍니다. 김영호 할아버지의 삶은 우리에게 노년기를 어떻게 준비하고 맞이해야 하는지에 대한 귀중한 교훈을 줍니다. 그의 이야기는 건강한 생활 습관, 지속적인 학습, 긍정적인 마음가짐, 그리고 타인과의 관계를 소중히 여기는 것이 행복하고 의미 있는 노년의 삶을 위한 핵심임을 보여줍니다.
인생은 우리가 만들어가는 거예요. 나이가 들었다고 해서 삶이 끝난 게 아니에요. 오히려 지금까지 살아온 경험을 바탕으로 더 풍요롭고 의미 있는 삶을 살 수 있어요.
김 할아버지의 이 말은 노년의 삶에 대한 새로운 패러다임을 제시합니다. 그의 삶은 우리 모두에게 영감을 주며 나이에 상관없이 꿈을 꾸고 도전하며 성장할 수 있다는 희망의 메시지를 전합니다. 김영호 할아버지의 이야기를 통해 우리는 노년기를 두려워하거나 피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기대하고 준비할 수 있는 인생의 또 다른 황금기로 바라볼 수 있게 됩니다. 여러분도 새로운 인생의 시작을 위해 작은 것부터 지금 시작해보세요. 여러분의 활기차고 행복한 인생을 응원합니다. 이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그리고 댓글로 저희 인생의 찻잔과 함께 더 많은 행복을 나누어 보세요. 여러분의 관심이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